이 플레이팅과 양이 어떻게 보이시나요? 제 생각에 맛은 정말 좋았는데 가성비는 정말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Mongolian beef를 고기양 두 배로 약 이만 원에 끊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치맛살 오백 그램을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. 이 정도면 삼 인이 양껏 먹고 사 인 반찬으로도 충분하죠. 다음은 대파 네 대입니다. 아까 피에프창은 쪽파던데 웬 대파냐고 생각하셨죠? 피에프창 공식 유튜브 채널에 그린 어니언 농장 영상이 있습니다. 대파라기엔 약간 얇지만 쪽파보다는 확실히 크죠. 이건 뭐 무조건 대파로 가야 합니다. 원조처럼 초록색이 뻣뻣한 부분만 사용할 겁니다. 플레이팅에 조금이라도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다 잘라놓고 예쁜 조각만 따로 골랐습니다. 다음은 마늘 여덟 개와 생강입니다. 생강은 마늘 크기 두 개 분량이에요. 둘을 합해서 잘게 다지면 됩니다. 오늘 가장 핵심인 소스입니다. 짠단이 일 대 일로 들어갑니다. 백설탕 삼 테이블스푼과 양조간장 삼 테이블스푼을 넣었습니다. 이건 굴소스입니다. 사실 미국 유튜브 영상 중 굴소스를 넣은 건 단 하나뿐이었어요. 그래서 안 넣는 걸로 생각했었는데 피에프창을 먹었을 때 굴소스 맛이 너무 확실한 거예요. 꼭 들어가야만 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더욱 깊